현재 로마 최고의 관광지 앞에 있습니다. 뭐 말을 길게 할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 아, 로마 콜로세움입니다.
Let's make this love last till Valentine's. Let's spend this night together. Let this fire burn inside our hearts. Let us soak in all the pleasure.
야, 사람들 대기줄이 생각보다 그렇게 길지는 않네요. 야, 이분들은 여전히 일하고 계시네. 8년 전이나 지금이나 아, 잘 있었네. 아, 대단합니다. 콘스탄티노스 개선문이죠. 제가 예전에 왔을 때는 이게 보수공사 중이어서 볼 수 없었는데, 야, 지금 보수가 다 됐네요. 우선 콜로세움 여기가 이제 개인 티켓을 구매한 사람들 입장하는 것 같아요. 사람들이 몰리기 시작합니다. 가보자. 콜로세움 내부. <laughs> 와, 겁나. 콜로세움 내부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들어가기 전에 물품 검사를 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아, 방금 들어오는데 삼각대는 콜로세움 내부에서 사용할 수 없다고 하네. 콜로세움의 1층의 모습입니다. 십자가가 보이고 과거 여기서 이제 확실한 역사적 사실은 없는데 순교자분들이 있었다고 해요. 이런 식으로 아레나가 형성되어 있다. 콜로세움은 8년 만에 건축이 된 구조물입니다. 엘리베이터라든지 해전이라든지 믿을 수 없는 경기들이 많이 있었다고 해요. 그래서 로마 시인들이 정말 좋아했던 그 당시 스포츠였죠. 현대 도덕적 기준 잣대에서는 잔인할 수 있는데 그 당시에는 하나의 어떤 재미있는 스포츠로 자리매김을 했다고 합니다. 층은 이런 식으로 이동합니다. 꽤나 가파릅니다. 콜로세움 2층의 모습입니다. 2000년 전에 이런 식으로 구조물을 만들었다라는 게 정말 놀랍고, 2층에서 바깥을 바라보면 이런 느낌. 콜로세움의 2층입니다. 저렇게 지금 보수를 하고 있는 모습도 볼 수 있고, 와, 8년 만에 이런 건축물이 지어지기 정말 대단하다 생각이 듭니다. 로마스럽다 정말. 야, 여기서 보니까 멋있네. 2층에서 바라보는 로마 콜로세움의 경관은 장관입니다. 진짜 진짜 거대하다. 아마 이 영상 보시고 계신 분들 중에서 과거 로마 콜로세움에서 아마 좋은 추억을 가지고 있으신 분도 분명히 있을 텐데, 이 영상을 통해서 지금 이 기분 좋음을 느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시간이 지나도 여기는 변하지 않네요. 검투사 관련된 기념품도 파네요. 지우개인가? <gasps> 야, 이 지우개 촉감 오랜만이다. 야, 디자인 보소.
진짜 예쁘네. 마그네틱도 이렇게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네, 다음은 제가 로마에서 너무 먹고 싶었던 티라미수를 먹으러 폼피에 왔습니다. 오케이. 가격은 5유로. 이 티라미수 맛이 종류 많습니다. 커피 맛부터 해서 딸기, 바나나, 피스타치오. 티라미수는 이런 형태로 판매하고 있습니다. 티라미수 classico per favore. 뭐라고요? 뭐라고 다시 말해. 지금 먹어요? 아, 오케이.
E 8 mat, 딸기 맛, 클래식, 기본.
아, 클래식. 클래식.
E il coreano classico, ragazzi.
한국말 잘해. 아, 밖에서 사람들 이렇게 먹는구나, 앉아가지고. 오케이, 이어서 먹으면 되겠다. 딸기 맛이랑 클래식이랑 좀 고민했는데 클래식이죠. 진짜 맛있다. 유럽 디저트를 먹으면 뭔가 좀 그런 느낌이 있어. 완벽하지 않아. 그게 무슨 말이면, 아, 뭐래, 우리 그러니까 먹으면 진짜 약간 덜 만들어진 거 아니야? 약간 이런 느낌이 있어요. 제 생각에는 재료 본연의 재료가 좋아서 뭔가 티라미수다, 와 달다 이게 아니라 뭔가 되게 내추럴한 느낌? 진짜 맛있다. Grazie. 와, 진짜 맛있다. 지금 오후 3시입니다. 그냥 오늘 걸어보려고 합니다. 이게 생각보다 로마가 대중교통으로 이동하는 것도 빠르고 좋지만 날씨가 좋을 때는 걸어서 구경하는 것도 정말 도시랑 친해지기가 좋거든요. 로마 시내를 한번 걸어보도록 합시다. 로마 하면은 또 이 경전철, 이 트램을 빠뜨릴 수 없죠. 산타마리아 대성전. 아, 지금 저 종 울리네. 지금 여기서 이런 식으로 투어를 많이 진행하거든요. 보면은 와, 대단합니다. 팀으로 많이 투어를 합니다. 저렇게 한 팀, 이렇게 한 팀. 아, 세 팀이네, 세 팀. 너무 아름답잖아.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합시다. 와, 진짜 내부로 들어왔습니다. 와, 대단합니다. 저 지금 과장 안 하고 <laughs> 게임 속에 들어와 있는 기분이 듭니다. 와, 맞죠? 고해성사하는 거 맞죠? 촛불은 이제 불이 나니까 이렇게 전기불을 쓰는가 보다. 근데 이게 영상에 보일지 모르겠지만 뭔가 좀 불난 것처럼 뿌연 느낌이 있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엄청 좀 신비로운 분위기를 자아냅니다. 냄새도 나. 약간 불교로 따지면 향 같은 냄새가 나거든요. 동양적인 향의 냄새가 아니라 <laughs> 진짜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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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단하다. 와, 그림이다, 그림. 와, 진짜. 와, 좋네. 이 사원의 정수 내려갈 수 있나 보다. 내려가 볼까? 아, 빛이 딱 이렇게 들어오게 놨네. 이게 중요한 어떤, 아기 예수구나. 여기서 보면 view도 장난 아니다. 미쳤다. 이런 말씀 안 되죠. 와. 와. 안에는 종교적 행사를 하고 있습니다. 와, 이런 식으로 하고 있어요. 여기까지만 선을 지키도록 하겠습니다. 지나가는데 여기 음식점의 향이 너무 좋아서 가볍게 한 끼 먹고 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
Outside, inside.
It's different? No, inside. 오, sure. 아, 근데 밖에서 몰랐는데 개인적으로 이렇게 음식을 좀 많이 다루는 집은 제가 성공한 적이 잘 없거든요. 주문한 파스타가 나왔습니다. 가격은 9.50유로. 제가 생각하는 로마를 잘 나타내는 길 중에 하나라고 생각합니다. 이야, 이 길이 굉장히 느낌이 좋아요. 기회가 되면 여기서 조깅을 하고 싶을 정도로 분위기가 좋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로마 최고의 명소 중에 하나인 판테온 뒤에 있습니다. 판테온 앞에 모습입니다. 지금 역시나 아씨, 좀 멀리서 찍어보자. 아, 사람 많네요. 판테온 이쪽에 오면은 가야 하는 아이스크림 젤라또 집이 있습니다. 바로 지올리띠죠, 지올리띠. 여기죠, 바로 지올리띠. 저도 예전에 어떤 경험이 있는데 어떤 기억이 나네요. 건재하네 여기는. 지올리띠 분위기는 안에 그대로입니다. 직원 많다 그죠? Scusi, piccolo, riccio, and tiramisu per favore. Grazie. 여기 앉아가지고 먹어야겠습니다. 이게 흘러도 요거에 먹는 게 맛있어요.
<laughs> She is Paris, you live in Rome.
She's my daughter.
Ah, your daughter. Vous vous appelez comment? Apis.
No, that's my name. Toi, tu t'appelles comment? Nina Rose. Nina Rose.
Nina, Nina Rose.
Nina Rose.
Lovely name. 비가 좀 계속 굵어집니다. 하늘에 지금 먹구름이 가득 차가지고 나보나 광장을 가야 되는데 나보나 광장에 도착했습니다. 예술가들이 정말 좋아했다는 그 광장, 나보나 광장. 확실히 이 광장은 다른 광장과 다르게 뭔가 다른 느낌이 있습니다. 약간 이제 이 광장은 내가 이전에도 왔었을 때 여기 굉장히 좀 기억에 많이 남더라고요. 그래서 로마에 오면 여기는 무조건 와야겠다는 생각이 있었거든요. 네, 여러분, 저 지금 어머니랑 형님이랑 여기 오늘 일정 끝나고 여기 이탈리아에서 양고기집 꼬치집으로 유명한 데 왔습니다. 저는 꼬치집이라길래 약간 중식 꼬치집 생각했는데 여기가 구글 리뷰가 4,000개라고요.
네네, 사천이 넘어요. 정말 현지 맛집이에요. 꼬치 맛집.
와, 이런 식으로 꼬치집입니다.
이런 면에서 지금
대박. 저녁 되면 여기가 꽉 찬다고 합니다. 분위기 봐. 대박. 야, 이게 신기하네.
어느 거요? 어느 거? 요거 27, 28.
아, 되게 특이한데 저.
있는 거다. 응.
이게 여러 가지 <laughs> 살라미 같이.
와, 이건 뭐야?
아, 이거 브루스케타.
어.
아, 이거 보통 트러플가 유명하잖아요.
아, 트러플.
트러플. 아, 맞아, 맞아, 맞아.
아, 트러플.
트러플, 트러플.
아, 맞네.
네. 트러플, 트러플.
이걸 빵에다 이렇게 한 거구나. 아, 근데 이게 너무 특이하네.
네네네.
저는 이런 걸 먹기가 쉽지 않거든요.
아. 아니, 이 박스가,
그러니까 박스가 좀 봤는데 이게 되게 <laughs>
이거 채소 박스라, 이거.
아, 이게 채소 박스예요?
어.
네.
채소시장에 가면 이런 게 너무 많아요. 내일 시장에 가볼까?
와, 대박.
<laughs>
치즈 종류가 딱 모듬 스타일. 이건 계란인가?
뭐든. 맞아, 계란.
아니, 우리 있잖아.
이걸 빵이랑 같이 먹는 거예요?
보통 우리끼리 오면 이거 비싸가 안 먹는다고. 이거 오니까.
<laughs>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아저씨, 내가 먹자다 빵 터졌잖아.
<laughs>
시간에. <laughs> 어떻게 이런. 진짜 유럽 오면 재밌는 게 뭐냐면은, 네, 우리나라 같으면은,
우리 이거 애기 많이 먹는 게 이런 데다 이거 주는 게.
우리는 일단 따로 있거든.
밖에 다 또 아니,
그렇게
아, 저 트러플 이거 되게 한국에서 비싸, 여기서 비싼 거 아니에요?
여기 있어요.
그죠, 트러플.
제일 비싼 거 다 비싸.
근데 형님 쏘신다고.
아저씨, 잊지 못하겠어.
<laughs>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아저씨, 좀 이따 해야지 뭐.
어차피 시킨 건 먹어야지. <laughs>
맛있어.
맛있어. 응.
왜냐면 다른 것도 맛있긴 하는데 제 생각에 이게 제일 맛있는 거 트러플.
응.
네, 그리고 색다르고.
응.
아니 진짜 완전 찐 트러플이네요.
응.
찜질었어.
원재료를 신경 써서 그런지 안 자극적인 것 같아요. 그 향 자체로 뭔가.
맞아, 맞아. <laughs> 야, 우리 먹기도 힘든데 니까지 와서.
이거 괜찮아. 오케이.
아, 이게 꼬지예요?
그렇죠. 이게 꽃이에요, 집에.
이렇게. 어. 그 빼가 하나 딱 들고 찍어라. 응.
이 간 아니에요?
아, 배가 또 양간이. 네.
이거는 소스 이런 거 없이 그냥 먹으면 되는 거예요?
그냥 드셔보세요.
응.
일단은, 네.
응.
진짜 내가 좋아하는
간이라고요?
아, 양가.
양간.
내장인데 비린내 이런 거 잡내가 하나도 안 나네.
없어요.
진짜 <laughs> 그만 주세요. 저는 딱 어머니가 양꼬치 먹으러 가자 할 때 저는 딱 중국식 양꼬치만 생각했는데 이탈리아 사람들이 먹는 양꼬치구나 이게.
아, 그러니까. 이거 아니야. 아, 응.
내가 현지 양꼬치라. <laughs> 다른 이태리 음식은 다른 곳에 가서도 드실 수 있잖아요.
맛있어.
근데 이런 거는 저희가 아니면 못 드실 것 같아서.
완전 별미네요 그냥.
응.
맛있어.
이렇게 한 꼬치에 얼마예요?
그치.
80센트요? 그러면 거의 한 800원, 1000원 하는 거네요. 1000원 하는 거네.
그러니까 80센트밖에 없.
와, 저렴하다.
왜냐하면 여기는 내장을 잘 안 먹어요.
아, 내장은 잘 안 먹어요.
그래서 엄청 저렴한 거죠.
어머니랑 형님이랑 헤어졌습니다. 쉽지 않은 양꼬치 집까지 가서 좋은 시간을 보냈습니다. 자, 로마에는 감사한 추억만 더 많이 남는 것 같습니다. 네, 하여튼 여기까지 시청해주신 구독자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라치.